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지금 왼쪽이 바다지. 음. 벌목장은 다 파밍을 했고 그냥 이제 쭉 가면 되네. 쇠질 챙겼고 또 새로운 데 가면 놓고 온 게 있더라고. 네, 그런 게 꼭 생각이 나요. 침낭도 들고 있고 별 하자 없으니까 그냥 가. 이제 맵들에서 이제 굵직굵직한 데는 파밍이 다 끝났고
I gotta warm up somehow.
이제 뭐 좀 외진 곳들을 이제 파밍을 안 했는데 그런데 이제 파밍하면서 다녀야죠. 아, 비었대. 이거 왜 안 열어놨어? 파밍 다 했으면 열어놔야지. 이쪽으로 쭉 가면 벌목장 지나서 이제 사슴 자라는 데가 있으니까 거기서 사슴을 좀 잡고 가면서 짬짬이 나뭇가지만 나뭇가지만 파밍을.
Can you eat trees?
뭐라고 했니? 자, 유라야, 한글에 한글. 나뭇가지는 다 주워야 돼. 아, 벌써 추워. 옷을 그렇게 따뜻하게 입었는데. 아, 가시네. 참, 참을성하고.
Cold
나, 나하고 똑같네. 자, 우리 유라가 열심히 지금 파밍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가는 코스는 음, 전방의 늑대? 딱 전방, 정전방이네. 정확하게 신비로운 호수로 들어갔다가 거기서 쓸쓸한 들판으로 가서 예, 신맵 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거기도 늑대가 굉장히 많은데 거기 늑대 또 싸납게도 더럽게 싸납고 애들이 체질적으로 못됐어, 늑대들이. 예, 차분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잘 옮기고 있습니다. 거기도 이제 부들개지 파밍할 때가 있으니까 건너가서 부들개지 파밍도 좀 하고 먹고 살아야지. 야, 어딘, 어딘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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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딘데. 여기서 오네. 이 화살을 뺏기면 안 되는데.
야, 씨, 씨, 시근덕거리지 말고 정체를 밝혀라. 안개 속에서 접근하는 저 늑대는 아주 그냥 무서운 늑대야. 레디 액션! 야, 왜? 그렇지. 화살 놓고 가네. 아, 진짜 부러졌잖아. 아, 정말. 네, 출혈은 터져서 피를 질질 흘리고 갔기 때문에 죽기는 죽어, 쟨. 난 계속 나뭇가지 파밍이다. 맞네. 사방을 잘 보면서 가야 해. 야, 나뭇가지 겁내 많다. 다 주워. 유라야, 다 주워. 몸이 좀 무거워지더라도 죽기 싫으면 따뜻하게 가야지. 한 삼십 개 정도 있으면, 예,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어요. 말하자마자 삼십 개 딱 되네. 자, 몇, 몸무게 몇, 삼십팔 킬로그램? 그만. 죽다 보니까 또 삼십팔 킬로그램네. 이거 몸을 데피고 갈까? 그냥 올라가서 동굴에 들어가서 몸을 녹일까? 사슴을 잡고, 이거 길 아닌 것 같은데, 유라야?
리온콕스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이용콕스님. 아까부터 계시지 않았나? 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휴일의 연휴의 마지막 날.
I will die if I don't get food soon.
자, 지금 유라라는 캐릭터, 더롱다크의 유라. 살아남기 위해서 아둥바둥 지금은 새로운 맵을 향해서 이동 중에 있습니다. 근데 날이 좀 춥네? 영하 십삼 도인데 추운 게 아닌데. 근데 사실 영하 십삼 도가 아니죠, 지금. 얘가 옷을 되게 잘 입었는데 곰가죽 코트까지 입고 있는데 사슴 부츠에다가 안개가 꼈을 땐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는데. 어, 여기 길이다. 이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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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도 늑대가 있는데 저기 있네? 저거 아까 화살에 맞은 놈이네? 예, 걸음걸이가 벌써 띨띨해 보이죠? 이거 일부러 화살 쏴서, 예, 화살에 그 내구도를 약, 약하게 만들 필요 없어. 안 덤비겠지 저거? 덤비면 그냥 훅 간다 너. 우리 각자 갈 길을 가자 그냥. 그렇지. 오지마. 그래서 요 밑에 있는 시체 파밍했나? 아, 이거 내려가면 또 삥 돌아야 되는데.
얘는 별로 나오는 건 없는데 위에서도 그냥 한번 쓱 쳐다보고. 깃털 하나 안 먹어. 이 배부른 유라한테 저런 걸로 유혹할 수가 없지. 저체온증이 지금 이 삼십이 퍼센트. 동굴 들어가면 되겠네. 여기 동굴 들어가기 전에 사슴 나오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사슴 있으면 사슴을 잡고, 예, 좀 배를 채우고 이동을 하겠습니다. 바로 안 가고. 날이 좀 추워서 나무가지도 지금 충분히 많은데 동굴에서 이제 석탄을 주울 계획이기 때, 계획이기 때문에 나무가지 여기서 소모를 하고, 예, 바람도 안 불고 딱 좋아요. 사슴 구워 먹기 참 좋은 날이야. 요 동네는 늑대도 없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 사슴 스테이크를 진득하니 먹고 가자, 유라야. 요 오른쪽에 사슴 사는 곳이죠. 네, 지금 전반적으로 다 양호해. 자, 활배 레디. 여기 오두막 하나 있는데 여기 들어갔었나? 여기 파밍 안 했나? 왠지 안 했었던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사슴 뛰는 소리가 왜 나지? 얼마나 가까이 있었길래? 토끼, 어, 여기 자작 있다. 저 위에 있는 사슴이 일단 자작은 필요하니까 가져가는데 저 사슴, 아, 이 각도에서는 저거를 내가, 아, 야, 쓸라고 그랬는데. 야, 그만 뻘떡거리고 서봐봐. 아, 이게 각도가 맞추기가 이게 쉬운 각도가 아니야. 좋아. 야, 야. 아, 너 버그 걸렸지? 벽에 걸린 거지. 이럴 때 잽싸게 뛰어가서 정면 콧잔등에다 그냥 쏘는 거죠. 땡 잡았네. 땡 잡았어. 화살은. 이것도 이제 화살을 아주 그냥 예사로 안 주네. 지금 온도가 십일 도. 불 켜지나? 이 불 안 켜지면 이게 낭패인데? 경사가 져가지고. 네, 경사 있는데 불이 이런 젠장을 됐다. 자, 불 켜고.
네, 사슴을 깔끔하게 잡기는 했지만 사슴이 화살을 소화시키는
Come on, little fire.
깜짝 놀랐습니다. 영어 짧은데 그거 어떻게 읽어요? 페큐야? 페큐? 디마스크, 디마식, 디마식 티비, 디마식 티비. 예, 놀라게 해보겠습니다. 자, 사슴을, 어, 깨끗하게 도축을 해야 되겠어. 삼십 개 다 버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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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가 이제 한 시간 정도 놓고 두 시간. 자, 방금 잡은 사슴 고기부터 일단 깔끔하게 한 시간. 바람이 안 불어야 돼. 예, 바람 불면 대략 한 시간. 가죽이고 뭐고 다 벗겨. 한 시간. 어, 잠깐만. 이러면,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고기 구워야 되는데. 이건 계속 한 시간이래. 나야 고맙지.
This pack is getting too heavy to carry.
자, 고기를 네 개 굽고 두 개 먹고 두 개를 가져가는 거야. 아, 네, 세 개를 가져갈까? 자, 사십 분. 자, 물 마시고 하나만 더 굽고 가자. 자, 물 마셔, 유라야. 물 쭉 들이키고 한 개 더 굽, 두 개 더 구워. 소심하게 떨지 말고 두 개, 두 개 구울 시간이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십팔 분, 하나 구운데 십오 분 걸리니까 딱 굽긴 굽겠네. 잿불까지 해서. 좋아. 좋아. 일단 저 집 앞에다가 놓고 내장하고 저거는 안에다 또 말려놓고 가야죠. 자작나무. 자작나무. 들고 가야 되나 저걸? 들고 가서 말려야 되나? 아, 자, 일단 사슴가죽과 내장을 여기다가 잠시 파밍도 안 했어. 저기요, 사슴가죽 어디 있나요? 내려놓고 싱싱한 이것도 톡톡 내려놓고 일단 파밍. 이거 다 부셔. 예, 지금 아이템이 없죠. 아, 그 고기 내놓고 일단 내가 이걸 안에 갖고 있을 필요가 전혀 없죠. 고기 상하는데.
자, 그동안 미끼로 사용했던 것들은 여기다 그냥 버려두고, 예, 이런 건 너무 낡았어. 너무 낡았어. 그 다음에 생고기를 여기다 좀 놔두고, 하나, 둘, 셋, 넷, 오 킬로그램의 고기가 있죠. 아, 이게 세니? 세 개를 내려놓고 두 개는 먹을 거니까. 자, 이제 파밍을 하고, 나무를 구할 수 있는 건 다 나무를 구하고, 일단 이 집엔 별로 나오는 건 없어요. 예, 여기서 이 집에서 뭐 큰 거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날씨가 그렇게 많이 안 추우면, 예, 여기서 잘 생각은 없어요 지금. 자, 다 한 거지? 먹어. 자, 이건 미끼로 만들어야 돼. 자, 영 점 이, 영 점 이 정도까지만 만들면 아주 퍼펙트한 건데, 영 점 사, 영 점 이, 좋아. 이것도 먹어. 영 점 이사, 영 점 칠. 환상적이야. 어때 유라? 배 터지겠지? 컴백해야 되는데 배가 볼록 튀어나왔네 우리 유라. 자, 여기서 나무 몸무게 삼십삼, 미끼 두 개 됐고, 온도를 좀 보고, 예, 사실 여기서 잘 필요는 없으니까 온도 체크가 있겠습니다. 모진 허리케인이 부는데 이십삼 도. 좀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를 일단 나무 해와. 예, 하루라도 빨리 말려야죠. 자작나무를 구하고 십사. 영지버섯은 더 안하고, 예, 로즈잎은 좀 주는 걸로. 또 없나? 로즈. 한 세트가 더 있어야지, 로즈잎이. 심심한데 토끼 사냥이나 해볼까? 자, 우리 유라 돌 좀 던지나?
Come on. The fire.
야!
Hot. Fire. Yeah.
토끼가 아주 센스 있는데? 돌이 날아가는 걸 보고 피하는데? 장난하나?
페인트를 썼죠. 던지려는 순간 난 내 쪽으로 뛰어오는. 야,
So cold. So cold.
옆으로 가는 건 맞히는 게 어려워요. 근데 이거, 어, 맞은 거 아니었어? 아, 이놈이 치사한데? 난 맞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다리 사이로 빠지나 그게? 체력이 많이 빠졌는걸? 이걸? 너 돌 좀 던지는구나 유라야. 들어가자. 야, 춥다. 전, 자, 여기다가 일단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자, 두 개 또 들고 들어가자.
슬로풀님 어서오세요.
아이, 겁내 춥네. 피가 많이 깎였어요. 저도 모르는 사이에 슬렁슬렁 하더니 어우, 많이 깎였어. 자, 여기서 토끼를, 어, 토끼 넣었어. 어, 어, 토끼를 어디다 팔아먹었나요? 여기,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토끼 잡, 잡았는데? 왜 토끼가 보이지 않지? 제가 죽이고, 아, 토끼 옆 내려놨구나. 미끼 내려놓으면서, 예, 같이 떨어진 것 같네. 미끼 투하를 단축키를 사용하면서
I can barely walk with this much gear.
조져. 깔끔하게. 어우, 일 점 삼이면 토끼 고기 지금 참 실하네, 고기가. 자, 한 시간 십 분 또 초밥 해주고, 랜턴 딱 들고, 뭐 전문가식이나. 자, 여기다가 내장은 여기다 놓고, 싱싱한 내장 내려놓고, 토끼 가죽 바로 옆에다 내려놓고, 고기도, 예, 생고기니까 그냥 사슴 생고기랑 같이 섞어 놓고, 예, 사슴.
하고 들어와서 침대 앞으로 딱 가서 불 끄고 일단은 칼하고 도끼 조금 갈고 해. 시간을 좀 맞춰야죠. 지금 피로도가 만빵이네. 칼 갈아. 두 번 갈아. 한 번에 사 퍼센트씩이죠? 구십이였으니까 어, 한 번에 오 퍼센트, 오 퍼센트씩 개선되네. 구십팔 갈고 없고. 해가 지금 떠 있는 상태네. 아직 뭐 그렇다고 뭐 옷을 다듬을 것도 없고. 이, 이거 수리 될까? 시간이 될까? 안 될 줄 알았다. 깔끔하게 시간 보내기 하고, 네, 디림자 자겠습니다. 시간 세 시간. 시간 보내기. 자, 이 정도면 여덟 시간 정도 잘 수 있죠? 이게 아니고요. 유라야, 물 먹고 고기도 하나 구백이십 칼로리인데 쫙 먹고. 어이구 배부르다. 일단 열 시간 눌러놔. 뭐 열 시간 못 자죠. 키키야 여덟 시간 잘 것 같은데. 자, 일어나서 뭘 해야 되냐. 음, 아, 아, 자작나무 안 내려놨다. 아, 왜 그래 유라야. 넌 좀 가끔 좀 빈 듯한 모습을 보이니? 얼굴, 얼굴은 이쁜데 왜 머리를 안 쓰니? 자, 뭐 할 차례더라? 자, 요거 하나 깔끔하게 꼬매주고 계속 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른 건 다 튼튼하지? 쫙 튼튼해. 가자. 지금 고기가 한 덩이 구운 거 들고 미끼 두 개 딱. 냄새 안 나지? 예. 온도는 십오 도. 저 토끼를, 어, 여기, 여기 하나 있네. 왜 못 봤을까 아까? 불쏘시개가 열여섯 개. 가자, 신비로운 호수로. 네, 신비로운 호수를 거쳐 쓸쓸한 들판을 지나 그 동네 이름 모르겠네요. 그 신맵 요번에 지난번에 패치되면서 추가된 맵이었죠. 예, 스토리 모드에 사용된 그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더 주술 건 안 주술 거예요. 지금 삼십팔 킬로미터. 몸도 무겁긴 무거운데 석탄을 좀 주워 가야겠어. 예. 저거 늑대냐? 아니구나.
<clears throat> 쭉 올라가자. 쭉쭉쭉. 잠시만요. 물 한 잔만 떠오겠습니다. 아, 이거 어디 동굴 들어가서 들어가자. 네. 밖에다 세워놓으면 얼어 죽지. 영하 십오 도. 옷을 잘 입었는데 영하 십오 도. 그렇죠. 지금 영하 십오 도가 체감 온도가 십오 도인 거지. 예, 외부 온도는 굉장히 추워진 거죠. 지금. 옷을 따뜻하게 입었는데 내가 느끼기에 십오 도면 바깥 기온이 굉장히 추워졌다는 거예요. 지금. 합쳐서 지금 사십일 도예요. 바깥 영하. 여기 늑대 한 마리 살지 않아요? 저쪽 너머로 가면 자작나무가 있던가? 이 집 파밍했던가? 자, 새 장소인가요? 새 장소네. 음, 뒤져. 뒤져. 깔끔하게. 샥샥샥.
드라곤티클릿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는 방송은 뻥장군 티비의 더롱다크 방송 시간.
This stuff will come in handy.
필요 없는 걸 먹어. 음. 끝. 파밍 끝. 자, 바로 신비한 호수 방향으로 진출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 동네가 늑대가 한 마리가 있는데 아까 잡은 놈 그 비척거리는 그 놈인가? 이 지역 담당이?
Did I say I hate being cold?
이 올, 음, 참아.
Because I really do.
춥긴 뭘 추워. 앙탈 좀 그만해. 옷이 겁내 따뜻한데. 늑대군이 어디 출장 갔나 본데? 자, 우리 신궁유라. 현재 활이 다섯 발이 남았어요. 아, 저 코너 돌아가서 늑대구나. 여기서 지금 저 서 있는 데부터 저 코너 돌아까지가 늑대존이에요. 늑대존.
Damn. I'm freezing.
뭐 나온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좀 달리자. 예, 스태미너를 조금 날리겠습니다. 자, 활 들어. 여기서부터 긴장해야 돼. 저 뒤편이 자작나무 자라던 데였던가?
방송 들으시다가 제 목소리가 작아지거나 그러면 말씀을 하세요. 제가 게임을 오래 하다 보면 허리가 뒤로 슬슬 제껴지면서 편안한 자세를 찾아가면서 마이크에서 입이 멀어져요. 본인도 의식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그러면 여러분들이 듣기에 불편하니까 마이크 소리 작음이라고 사인을 보내주시면 바로 긴장하고 제가 다시 복구를 시키겠습니다. 늑대형이 없네. 여긴데 지금 미끼가 어, 일 킬로그램짜리가 떨어지네. 아, 이 신선도가 낮은 것부터 떨어지거든요. 고기를 잘못 먹었네. 팔십칠 킬로그램짜리를 저 까만 거 늑대 아니지? 자, 요쪽. 예, 잘 안 보이니까 정교한 무빙으로 보면서 가야 돼. 늑대는 없는 걸로. 예, 없어요. 이제 저 지금 올라온 쪽이 없으면 없는 거예요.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지만 뭐 마실이라도 갔나 보죠. 뛰어 뛰어. 왜 이렇게 춥지 날이? 이게 지금 이제 날짜가 이, 이 아가씨가 지금 삼십 일이 넘었죠? 몇 시, 며칠 사는겨? 자, 잠깐 일단 물 한 잔 떠고요. 잠시만요. Hi Russian.
제가 지난번에 들어왔던 갠가? 아이디 기억을 못하죠. 요즘 러시아 사람들이 와서 구글 번역을 돌려서 많은 응원과 참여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Hi, nice to meet you. I can speak English a little. 정확히 발음해주는 이 고등학교 전투 발음. 네, 아는 영어 다 나갔어. 좁은 눈. 아, I can understand your Russian language. One. One.